각도 같은 건 표시를 해볼게요. 예, Y랑 Z랑 같아요. 여기가 90, 90 평행이니까 동위각으로 Z와 Y가 같습니다. 이 문제 볼게요. 코사인 X는 이거 빗변을 1로 하는 직각삼각형에서 생각해야 돼요. 빗변이 1이니까 빗변분의 X각의 밑변 OB. 그럼 1분의 OB니까 그냥 OB랑 같지. 그다음 탄젠트 X는 밑변을 1로 하는 직각삼각형에서 생각해야 돼요. 그럼 밑변 1분의 CD. 1분의 CD니까 그냥 CD랑 같죠. 코사인 Y는 이제 빗변 이거에서 Y는 밑변 얘잖아요. 그래서 AB 이렇게 되겠죠. 코사인 Y는 1분의 AB니까 AB와 길이가 같다. 사인 Z, Z가 뭐야? Y야. 그러니까 사인 Y로 생각하면 돼. 사인 Y는 빗변분의 Y 마주보는 OB, OB 돼야 되니까 OD라서 틀렸죠. 1분의 OB라서 OB로 해야 된다. 탄젠트 Y, 탄젠트 Y죠. Z는. 그러면 이거분의 1 이렇게 해야겠네요. 이거분의 1 어쩔 수 없잖아요. 그러면 커다란 삼각형에서 CD분의 1 해야 되니까 5번도 맞다. 오른쪽 그림같이 길이가 빗변의 길이가 1이고 중심각의 크기가 63인 부채꼴에서 수선의 발을 이렇게 내렸어. 이거 길이와 같은 것은 이라고 했는데 이건 빼서 나타내겠지? 근데 이거는 삼각함수로 표현할 수 있거든. 자, 빗변과 밑변 관계 뭔가요? 코사인이죠. 코사인 63도는 1분의 OH잖아요. 그러니까 OH가 코사인 63도죠. 그러면 이거 길이는 어떻게 표현하나요? 반지름의 길이는 똑같아요. 부채꼴에서. 그럼 전체는 1이거든. 그럼 전체 1에서 이걸 빼서 나타내면 되겠지. 그래서 1 빼기 코사인 63도. 4번 OC 길이와 항상 값이 같은 것은 보자. sin x, sin x? sin x는 빗변분의 대변 이렇게 되니까 AC지. 땡. 코사인 x 빗변을 1로 잡아서 하는 거니까 빗변 1분의 OC 맞죠? OC. 탄젠트 x는 이걸 밑변으로 잡아서 하잖아요. 이걸 밑변으로. 그러면 이거 1분의 BD, 여기 BD로 돼 있네. BD. 땡. Y가 여기가 Y면 평행이니까 이쪽도 Y죠. 그럼 빗변분의 코사인 Y는 대변이 OC죠. 그래서 1분의 OC, OC. 코사인 Y는 사인 X랑 똑같으니까 AC지. 그럼 코사인 Y 빗변분의 밑변 AC.
35도가 어딨지? 35도는 안 적혀 있으면 90도 반대쪽인 거야. 여기가 90에서 55 빼면 35도인 거지. 그러면 코사인 35도가 있네. 코사인이랑 사인 같은 경우에는 이 빗변이 1인 이 조그만한 삼각형에서 해야 되지. 그럼 1분의 밑변 AB 길이랑 같아. AB 길이는 이 길이는 보니까 0.8이라고 돼 있어. 0.82. 그다음 탄젠트는 밑변이 1인 이 커다란 직각삼각형에서 해야 돼. 그럼 밑변분의 탄젠트 55도 CD 길이와 같지. 그럼 CD 길이 보니까 문제에서 CD 길이가 1.43이라고 돼 있어. 그럼 1.43을 더해. 그럼 더하면 5, 2, 2, 2.25가 되겠네. A점의 좌표는 이라고 했어요. A점의 좌표는 X좌표와 Y좌표를 구해야 되는데 이 X좌표는 요거죠. Y좌표는 이거죠. 이거 길이를 찾아야 돼요. 그럼 X좌표는 빗변이 1인 거에서 A가 들어가게 사인, 코사인, 탄젠트를 이용하면 탄젠트는 아니겠죠? <laughs> 여기에서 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A각에 밑변 붙어있는 애로 해야겠지. 그럼 X는 코사인 A입니다. 1분의 X가 코사인 A잖아요. 그래서 X좌표는 코사인 A고, 그다음 얘, 이거는 빗변과 A각이 대변이잖아. 그러면 사인이 사인. Y는 사인 A와 같아요. 왜? 1분의 Y가 사인 A니까. 그치? 사인 A. 코사인 A, 사인 A. 3번. 다음 중 삼각비의 대소관계를 보자. 사인과 사인을 비교하면 사인은 점점 쌓이기 때문에 각이 커지면 큽니다. 사인과 코사인을 비교할 때는 45도 기준으로 해서 45도보다 작을 때, 27도일 때는 코사인이 더 커요. 그리고 45도일 때 탄젠트는 벌써 1이고요. 코사인 45도는 루트 2분의 1 또는 2분의 루트 2니까 당연히 탄젠트가 더 크죠. 사인과 코사인에서 45도를 넘어가잖아요. 45도보다 크면은 사인이 앞지릅니다. 사인이 더 커요. 탄젠트와 탄젠트 관계에서도 탄젠트도 점점 커지는 거니까 각도가 조금만 커져도 얘 더 크죠. 탄젠트도 점점 커진다. 그다음 90도일 땐 값이 너무 커서 없다. 45도 넘어갔죠? 그럼 탄젠트가 제일 크고요. 그리고 사인은 쌓여서 코사인을 넘어서죠. 이렇게 사인이 코사인보다 더 큽니다. 그다음 다음 삼각비 중에서 가장 큰 것은 이라고 했는데 일단 가장 큰 건 탄젠트 50이에요.
왜냐하면 탄젠트 45도일 때 1이고요. 사인이 아무리 커도 1, 코사인이 아무리 커도 1이거든요. 그러니까 코사인 제일 클 때가 코사인 0이 1, 사인 90이 1인데 그거를 넘어섰어. 50은 그럼 1보다 크지. 1보다 크니까 비교할 대상이 없는 거지. 가장 큰 거 5번. 90도하고 0도 사이에서 사인이 제일 커도 90도 돼야 1이죠. 사인 90도가 딱 돼야 1이니까 그 전에는 1보다 작아요. 그러면 1보다 작은 데서 1을 빼버리면 음수가 되겠죠. 얘는 뭐 양수 0에서 90도 넣었을 때 길이가 4분의 1 원에서 길이가 점점 점점 높이 길이가 길어지잖아요. 그러니까 음수는 나오지가 않거든요. sin x가. 그러니까 양수 더하기 1이니까 양수죠. 이거 먼저 판단하고 음수면 전부 부호를 바꿔서 나와야 돼. 괄호 앞에 부호를 바꾼다는 건 그러니까 마이너스 sin x 플러스 1로 나오고 양수면 그대로 sin x 플러스 1로 나오니까 없어지고 2가 답이 되겠네요. 45도보다 작대요. 그러면 45도일 때 탄젠트가 1 되잖아요. 그리고 탄젠트도 플러스죠. 그죠? 탄젠트 값도 플러스에다 플러스 1 더하니까 양수고, 그리고 45도보다 작으면 탄젠트도 점점 커지는 거기 때문에 얘가 45도 값보다 작겠죠. 작은 거에서 큰 것을 빼면은 음수가 되죠. 양수인 거는 그대로 나오고 탄젠트 45도는 1이면 1. 그리고 음수인 거는 마이너스 달고 나오는데 앞에 마이너스 있기 때문에 마마풀 돼서 탄젠트 A 플러스 1 그대로 나오는 거지. 탄젠트 A 마이너스 1. 짠짠 간단히만 하면 되니까 탄젠트 A가 2개. 45도를 넘어갔죠? 그러면 사인은 점점 쌓여서 커지고 코사인은 이렇게 작아지기 때문에 45도를 벗어나면 사인이 더 크다고 했어요. 사인이 코사인보다 커진다. 그럼 작은 거에서 큰 것을 뺐으니까 음수, 큰 것에서 작은 거 빼니까 양수. 음수면 부호를 둘 다 바꿔서 나와야 되죠. 양수니까 그대로 나와요. sin x 마이너스 코사인 x. 그럼 sin x 두 개 있고 코사인 x 마이너스 2 코사인 x네. 비교해보자. sin x 앞에 계수는 2가 되고 얘는 마이너스 2. 2에서 마이너스 2를 빼라고 돼 있네. 그럼 플러스 2에서 4가 돼 있네. 47도 이렇게 있는데 47도 여기 있잖아. 그럼 47도. 47도 요 라인을 이용하면 되겠구나. X하고 Y를 구해달라고 했는데 그러면 X는 47도의 대변이니까 사인을 이용해야 되겠구나.
연 10분의 x가 사인 47도니까 x는 10 곱하기 사인 47도 이거 0.7314, 그러니까 7, 3.314 이렇게 되고 y도 같은 방법으로 10분의, 자, y는 47도의 밑변이죠? 밑변이니까 코사인을 사용해야겠다. 10분의 y는 코사인 47도, 코사인 47도는 이거니까 0.6820. 그러면 y는 이렇게 10을 곱한 거죠. 그래서 6.820 한 다음에 두 개를 더해달라고 했으니까 더하면 돼요. 더하면 4, 3, 1.14 이렇게 되겠네. 각이 뭔지 이제 거꾸로 찾아보는 거예요. 0.6018 어딨니? 여기 있네. 코사인 x는 53도네. 53도. 그 다음에 탄젠트가 1.3764 되는 건 얘죠. 그럼 각도가 뭐니? 라는 거니까 54도 더하면은 107. 다음 표를 이용해서 미끄럼틀에 x 각의 크기를 구해주세요. 근데 나와 있는 게 밑변분의 대변이죠. 밑변분의 대변이죠. B로 해도 돼요. 그러니까 25 하고 15 한 다음에 약분해 5로 약분하면 3, 5죠. 그러면 자, 탄젠트 x가 5분의 3이죠. 근데 다 소수로 나와 있죠? 그러면 분모를 10으로 만들면은 분자 6이니까 탄젠트가 0.6인 x, 각은 얼마냐? 보면 0.6인 각도는 31도네. 그래서 x는 31도. 오른쪽 그림과 같이 직각 모양의, 직사각형 모양의 테이프 종이가 있는데 얘를 접는 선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싹 접었습니다. 접었다 문제가 나오면은 1로 옮겼으니까 각이 똑같은 거, 변이 똑같은 거 열심히 찾으셔야 돼요. 아, 여기에 이게 8이 이거잖아 하면서 여기 8. 이게 x면 여기도 x잖아 하고, 그다음에 여기가 4면 여기도 4잖아 하고 4. 이렇게 해놓고요. 그다음에 또 중요한 거가 바로 테이프 적은 건 억각의 크기 같다요. 억각의 크기 같다. 짝, 짝, 짝. 억각의 크기 같다 해서 여기도 x예요. 그러면 스토리가 이 삼각형은 이등변 삼각형이구나로 가요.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이쪽이 8이면 여기도 8이지. 8. 그리고요, 그 문제에서 구해달라는 거 이제 봅시다. 탄젠트 x는요, 이 x가 들어가 있는 직각삼각형이 있어야 되거든요. X가 들어가 있는 직각삼각형을 뭐 다른 데도 할 수 있겠지만 이쪽을 사용할게요. X가 들어가 있는 직각삼각형, 수선의 발을 여기 쭉 내려가지고 탄젠트 x 구하려면 밑변분의 대변해야 되는데 이 대변은 4잖아요. 이 길이와 이 길이. 그럼 밑변의 길이를 어떻게 찾느냐? 밑변의 길이는요, BF 길이가 이거잖아요. 그럼 이거는 이 직각, 여기 직각이죠? 피타고라스 정리로 찾을 수 있잖아요. 그럼 이거 찾으면 8에서 요 길이를 이거랑 같으니까 빼주면 얘가 나옵니다. 이제 이 직각삼각형에서 1대 2대 루트 3 비율이니까 맞죠? 그러면 여기가 4배 됐으니까 얘도 4배 4루트 3이에요. 즉 길이가 4루트 3. 여기도 4루트 3. 그럼 여기까지가 4루트 3. 이 길이와 이 길이가 같으니까 얘는 여기가 8에서 4루트 3을 뺀 것. 그리고 탄젠트 x는 밑변, x 붙어있는 변, 밑변분의 마주보는 대변. 8-4루트 3분의 4. 우선 4로 약분하고 2- 루트 3분의 1, 그리고 유리화, 켤레를 곱해주면 분모가 4-3 되죠? 2 플러스 루트 3을 곱하니까요. 그러니까 분자는 2루트 3, 2 플러스 루트 3. 얘는 분모는 1. 정답은 2 플러스 루트 3. 오른쪽 그림에서 구해야 되는 것은 EC 그리고 각도가 30도, 90도라고 되어 있고요. 문제에서 AF하고 BF 길이 같다니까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죠. 직각 이등변 삼각형에 또 직각삼각형들이 쭉 있잖아요. 45도 되는 각을 동그라미로 표시해 볼게요. 90도 이면 여기 동그라미 45도면 이쪽도 45도죠. 막꼭지각이니까 여기 45도. 그리고 90에 여기 45도니까 이쪽도 45도. 그렇죠? 그러면 90에 45도니까 여기도 동그라미, 동그라미가 되겠어요. 직각 이등변 삼각형의 특징은 1대 1대 루트 2 비율이라는 거죠. 1대 1대 루트 2 비율. 빗변 아는데 이변 구하려면 루트 2로 나누면 되고 빗변 가려면 루트 2를 곱하면 되는 거죠. 그리고 이 변의 길이를 다 구해볼게요. 일단 이렇게 보세요. 2고 2죠? 그럼 1대 1대 루트 2니까 2루트 2가 돼요. 이만큼이 2 루트 2. 이제 요것만 찾으면 되는데 이 길이는 우선 이 길이를 찾아가지고 루트 2로 나눠줄 거예요. 1대 루트 3 비율이니까 AB 길이가 2 루트 3이고 자, 이 길이 2고 여기도 2죠. 그러면은 여기 2. 그럼 2 루트 3에서 빼준 게 여기 길이가 돼요. AG가 2 루트 3 마이너스 2예요. 그러면 이 직각 이등변 삼각형에서 GE 길이는 루트 2로 나눠주면 되는 거죠. 이거를 루트 2로 나눠주면 2 루트 3 마이너스 2.
유리화하면 2분의 하고 약분될 테니까 루트 6 마이너스 루트 2가 돼요. 길이가 루트 6 마이너스 루트 2. 자, 그럼 쭉 이 전부 길이는 2루트 2와 루트 6 마이너스 루트 2를 더한 거니까 2루트 2와 마이너스 루트 2에서 루트 6 플러스 루트 2가 되네요. 정답은 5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직선 L과 X축, Y축의 교점을 A, B라고 할 때 직각삼각형 OAB에서 탄젠트 A가 5분의 12다. 탄젠트 A가 5분의 12다. 자, 이건요. A각이 들어가 있는 직각삼각형에서 밑변분의 대변의 B가 5분의 10이다를 이용해갖고 닮은 직각삼각형들에 다 써먹는 거 문제예요. 직각삼각형 하나를 그려볼게요. 대표로 직각이고 A면 밑변분의 대변의 비율이 5대 10이다. 피타고라스 수죠. 그러면 빗변은 13이다. 근데 구해야 될 게 이 직선이 5,L을 지난다라고 했죠? 그러면 이 직선의 방정식이 필요해요. 직선의 X축의 양의 방향과 이루는 각의 크기의 탄젠트는 기울기랑 같기 때문에 기울기는 5분의 12예요. Y절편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Y는 5분의 12x 플러스 Y절편만 메꾸면 됩니다. 그래서 이 길이를 알아볼게요. 그렇죠? 이 길이를 알아보기 위해 닮음을 사용합니다. 여기가 A각이고 A각이를 동그라미, 여기 X표라고 할게요. 그러면 90이니까 여기 동그라미죠? 여기 90이고. 그럼 봐. 이 직각삼각형도 이거랑 닮음이에요. 이 직각삼각형도 얘랑 닮음이죠? 여기가 A각이에요. 그러면 밑변분에 나 빗변하고 관계를 하고 싶잖아. 이 빗변, 이거 Y절편 구하고 싶잖아. 근데 밑변이 보니까 5에서 20으로 4배 뻥튀기 됐네요. 그럼 빗변도 4배가 돼야지 딱 맞아떨어지는 거죠. 그래서 13에서 요거랑 비교할 때 4배 돼서 이거 길이는 13 곱하기 4 얼마요? 52가 되겠죠. 아, Y절편이 엄청 크네. 52. 52. 이제 직선의 방정식을 구했기 때문에 x에다가 5 대입하면 y가 뭐니? 라는 거 구할 수 있어요. x에 5 대입하면 12 플러스 50이니까 64.